나는 지금 50이나 됐어? 그런 얘기 앞으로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50세면 30년을 이제 제대로 살아갈 시기야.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훈련에 의해서 우리가 붙일 수 있는 요 생각의 능력, 생각을 이어갈 수 있는 능력. 얘가 되면 여러분들이 깜빡깜빡 할까? 안 해요. 책을 읽으면 잊어버릴까? 안 잊어버려요. 머리 좋아질 것 같아요? 안 좋아질 것 같아요? 무조건 좋아집니다. 우리 인생 다 가능하거든. 아이고. <laughs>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기록학자 명지대학교 김익한 교수입니다. 파서블한 인생이라고 명칭을 <laughs> 제가 잡아봤고요. 우리 인생 다 가능하거든요. 이런 얘기를 제가 이제 연락에 막 또 쫓아다니면서 하게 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중에 제일 큰 거, 우리를 짜증나게 하는 거, 이 서열 사회. 그런 틀 속에 묶여서 무의식적으로도 경우에 따라서는 구체적인 현실의 삶 속에서 갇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정부의 기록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뭐 기업 기록 관리 어떻게 하는지, 뭐 시민단체 이런 데도 다 기록 관리 해야 되죠. 마을도 기록 관리하면 너무 좋고요. 예술단체 다 기록 관리하고 이런 거 연락에 연구하다 보니까 개인 기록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는 걸 좀 외람된 얘기지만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서열사회에 우리가 갇혀있는 이 상태를 기록이란 무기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실행해서 퍽 하고 기분 좋죠. 현재 우연히 나는 기록이란 걸 모르고 살았어, 메모 같은 거 거의 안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거 한번 짚어볼까요? 너무 쉬워요. 깜빡깜빡 하시죠? <laughs> 깜빡깜빡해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모든 걸 써요. 시간 쓰고 뭐 했다고 쓰고. 오늘 세바시 강연 끝나고 나면 제가 어디에 자리에 앉으면 저는 몇 시에, 그리고 세바시에서 이런 느낌, <gasps> 아름다운 청중들과의 만남, 뭐 이런 걸 쓸 거예요. 다 써요. 자, 그러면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오전이 지났어. 그럼 쭉 보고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영화 보듯이 나를 되돌려 보는 거지. 오후에 한번 또 돌려보지. 자기 전에 또 한번 돌려봤어. 그럼 하루에 몇 번 돌려봅니까? 3번. 계속 기록을 쓰면 선명하게 남으니까 그걸 머릿속으로 돌려보는 거 하루에 3번 했어. 1년 몇 번에 365 곱하기 3 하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이 머리가 엄청 좋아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머리 좋아질 것 같아요? 안 좋아질 것 같아요? 무조건 좋아집니다. 이걸 제가 생각력이라고 하는데, 이런 걸 통해서 깜빡깜빡을 사실 뛰어넘어야 돼요. 나는 지금 50이나 됐어?
제가 60년생이니까 63세 맞는 거죠? 깜빡깜빡 안 해요. 그런 얘기 앞으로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50세면 30년을 이제 제대로 살아갈 시기야. 깜빡깜빡 해도 숨겨. 그리고 연락에 기록해. 그리고 계속 생각해. 자, 하나 해결했어요. 책을 읽었는데 어제 읽었는데 오늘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심지어는 제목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우리잖아. 이유는 기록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 심플합니다. 지식 기록이라 그래서 책을 읽고 이렇게 기록하면 돼. 또 내가 이렇게 기록하라 그러니까 <gasps> 하루 종일 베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기록 원리를 조금 이따 알려드릴 거예요. 읽으면서 생각, 순간의 생각이라 그러는데 한쪽 정도 보고 어? 이런 얘기네. 생각. 10쪽 읽고 이런 생각, 이런 생각. 이걸 생각 독서라 그래요. 그걸 한 상태에서 아까 제가 영화 보듯이 돌려보라 그랬죠. 얘를 메모하는 거를 메모 기록 독서법이라 그래. 우리 국민 모두가 방법을 공유하면 모두가 잘날 수 있는데, 마지막 회사. 나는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저녁에 퇴근할 때까지 그냥 엄청 열심히 성실하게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놈은 실실 노는 것 같은데 걔는 성과가 나고 나는 성과가 안 나. 이거 우리 자주 경험하죠. 이게 이유가 있어요. 요거는 전략적 삶이라고 하는데, 무슨 일을 할 때요, 미리 한 발 떨어져서 보고, 아, 그거 자체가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제가 그걸 구상기록이라고 하는데 그 일을 어떻게 해야지, 아, 그걸 할 때 어디다 힘을 줘야지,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힘줄 때 힘 뺄 때 이런 것을 하시면 당연히 전략적 인간이 되니까 나도 회사에서 힘을 주고 제대로 일을 하면 성과가 나는 사람이 될 수 있겠죠. 하루에 내가 세 가지 일을 하는데 그 일을 하기 전에 제가 구상기록을 한다 그랬죠. 미리 생각해 본다 그랬죠. 구상기록을 3번 썼어. 하루에. 1년에 몇 번? 우리가 1000번 일을 하기 전에 구상기록을 썼는데 어떻게 전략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일을 하라 그러니까 겁을 먹고 나 열심히 해도 난 잘 안 되는 사람이야. 서열사회의 잘못된 무의식이죠. 거기에 빠져서 그냥 열심히 하는 거야. 어떻게 성과가 나? 안 나요. 제가 이제 오늘 기록의 방법을 몇 가지를 설명을 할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기록을 내 삶의 무기로 삼을 것인가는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여러분들이 자기의 삶의 구체적 양태를 잘 생각하시고 자기의 기록 습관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래서 원리부터 알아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 얘기는 강연할 때마다 사람들한테 이 두 단어는 꼭 외워주세요 하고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유튜브 보신 분들은 explication 살짝 어렵죠. <laughs> implication, 요 두 단어예요. ex하고 im은 다 아시죠? ex는 밖으로, im은 안으로. Explication 한다는 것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밖으로 표출하는 거야. 메모 대표지. 기록하고 메모하는 거 explication이잖아요. 금방 이해가 갔죠. 말하는 거 explication이에요. 글 쓰는 거 다 explication이에요. 김익한의 얘기를 지금 잘 들었더니 확확 이해가 되네. 어디로 들어가? 여기로.
Implication. 얘를 얼마나 반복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뇌에 그 지식이나 깨달음이 각인되느냐 각인되지 않느냐가 결정된다. 확 이해됐죠? 자, 반대 방향을 생각해 볼게요. 내가 이제 그래서 책도 많이 읽고 뭐 이야기도 많이 듣고 경험한 것을 좀 기록해 가지고서는 내가 전부 머리에 넣었어. 여기에 있는 거죠. 여기에 꽉 들어있어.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기엔 들어가 있는데 깜빡깜빡처럼 겉으로 나오질 않는 거야. 맞죠? 뚫어줘야 돼요, 뇌회로를. 뭐로 뚫는다? 이제 답 나왔죠? 기록으로 뚫어요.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내가 지금 무엇인가를 이렇게 계획을 세우려고 그래. 또는 내가 글을 쓰려고 그래. 그러면 아, 이렇게 쓰고 저렇게 쓰고, 아, 이 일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스탑. 거기서 정지되잖아요. 생각이 끝까지 안 나가잖아요. 나는 역시 안 돼. 나는 역시 안 돼. 아니죠. 그때 방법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몇 가지 메모를 해보면 생각이 진전됩니다. 그래서 메모를 하고 또 진전돼. 또 막혀서 또 메모해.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계획을 다 세우잖아요. 저는 사실은 글을 쓸 때 메모의 방식으로 글을 완성해 놓은 상태에서만 글을 씁니다. 메모가 우리를 거기로 이끌어줘요. 뭘 한다고? 우리 여기에 있는 잠재성이라 그래요. 이 잠재성을 겉으로 튀어나오게 도와주는 게 기록이에요. 질 들뢰즈는 여기를 virtuality라고 그래요. 영어로. 우리가 잠재성이에요. 그러니까 기록을 통해서 끄집어내기가 쉬운 상태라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잠재성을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가까이 있는데 뇌로를 안 뚫어줘서 잠재성을 이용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actuality, 현재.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놈이 누구야? 기록. 기록이 매개가 돼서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잠재성을 현재성으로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또 현재성, 책을 읽었어. 현재죠. 그 현재가 나의 잠재성으로 들어가는 통로의 역할을 해주는 게 기록이란 말이에요. 요게 기록의 원리입니다. 자, 요걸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어요. 자, 아까 제가 책을 읽을 때 어떻게 한다고? 많이 쓰면 안 돼요. 기록은 그래서 엑기스를 최소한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록의 원리의 핵심 중에 하나를 극단적 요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원리 이해해 놓고요. 아까 제가 서열사회 얘기한 걸로 가겠습니다. 나의 돈 많은 고등학교 친구. 이 책에 영철이하고 광수가 나와요. 제가 약간 각색해서 재밌게 아주 빨리 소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철이는 어떤 친구, 모범생, 한국 최고의 대학을 들어갔고 한국 최고의 재벌 기업에 취직을 해서 무슨 관리부장 비슷한 거를 하고 있어. 성실하지. 근데 여기 제가 한마디 붙일게요. 성실한 대부분의 사람은 상사의 눈에 띄게만 일을 해요. 그 일 자체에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그걸 잊어버렸어요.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엄마의 인생을 살았거든. 엄마한테, 선생한테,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거, 그것만이 그의 가치였어. 자, 광수는 찌질이야. 공부를 지지리도 못해. 골동품집 아들이야. 그래서 골동품집 아들이 그 앞에 앉아가지고 계속 남은 물건 가지고 망치질도 하고 뭘 만들었어. 오, 이거 근데 엄청 재밌네. 집을 짓고 싶어졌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지. <gasps> 모는 종이를 발견해가지고 모는 종이 그리니까 엄청 더 재밌네. 이제 건축을 공부하고 싶은데 공부를 지지를 못했으니 대학을 못 갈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절대로 들어서는 한 번에 알 수 없는 대학을 갔어요. 건축학 교수에게 제도하는 걸 배웠어. 설계를 하는 걸 조금 배웠어. 집에 들어오면 신 같아. 하, 우리 교수님 너무 감동이야. 한국에 있는 그 어느 대학 교수보다 광수에게 그 교수는 너무 훌륭한 자신의 멘토입니다. 아, 여기까지 들으면 이제 대충 감이 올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뭐가 다른지를 생각해 보자고. 첫 번째는 아셨죠? 나다운 삶, 나의 꿈의 삶. 아이고 교수님, 현실에서 지금 먹고 살아야 되는데 꿈이고 나발이고 가능합니까? 이런 얘기들 하시죠. 인정해요. 그러나 병행의 삶을 사셔서 특히 지금 40대, 50대이신 분들, 60대 최고야. 60대는 왜냐하면 쫓겨나거든. 그러니까 자동으로 나의 꿈을 살 수 있는 시기야. 가장 좋은 시기야. 아, 정말이에요. 제가 엄마의 삶을 살다가 61에 완전히 나다운 삶을 살고 있어요. 다 좋잖아. 꿈을 찾아요. 첫 번째, 광수처럼. 광수는 너무 운이 좋은 친구지. 두 번째, 실력. 능력이 있어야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할 거 아닙니까? 능력은 안 되고 나는 <sighs> 처음부터 여태까지 구조 속에 갇혀서 나는 헤어날 수 없어. 이거 안 돼요. 물론 구조 계획을 해야 됩니다. 거기에 다 같이 힘을 합쳐서 필요할 때는 사회 참여도 하시고 세상을 바꾸는데 여러분들 같이 동참하시고 당연히 해야 돼요. 제가 그걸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의 혁명, 우리의 혁신이 출발이야. 그걸 하시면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자, 능력 세 가지 이야기할게요. 이거 자식 키울 때 꼭 하세요. 생각력. 처음에는 생각의 능력이야. 아까 제가 약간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기록학자니까, 교수님은 기록학자니까 하루 종일 기록만 하고 사시죠. 네, 저는 기록만 하고 살아요. 그 대표적인 기록이 제가 일상 기록이라 그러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세바시 끝나고 나면 시간 쓰고 느낌까지 한 줄로만 써요. 두 줄 안 돼. <laughs> 무조건 한 줄. 아침에 아침 먹은 거. 창을 열었더니 축축한 비가 오는 겨울인데 근데 느낌이 그러니까 이렇게 습기가 있으니까 따뜻한 느낌이 있어. 그런 걸 다 쓰는 거예요.
버스를 타는데 웬 아줌마가 장바구니를 8시 50분에 타갔어. 출근 버스지. 회사에 도착했을 때 시간 쓰고 아주머니의 성실함의 아름다움 이렇게 씁니다. 사람을 만났어요. 일하면 써요. 책 읽으면 써요. 한 줄로. 걔를 점심 먹을 때 한번 읽어봐요. 그리고 점심 먹으러 걸어가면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침부터 현재까지 영화 보듯이 돌려보죠. 저녁에 돌려보고 자기 전에 돌려봐요. 얘를요, 이게 제가 아이캔 대학이라는 그 대학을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에 학생들이 다 하시거든요. 거의 공통적으로 3개월이 지나자 너무 선명한 영화가 엄청 빠른 속도로 돌아가는 거예요. 요걸 생각력이라 그래. 얘가 되면 여러분들이 깜빡깜빡 할까? 안 해요. 책을 읽으면 잊어버릴까? 안 잊어버려요. 요거 IQ랑 좀 달라. IQ는 인지학습에서 일정 부분만 담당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훈련에 의해서 우리가 붙일 수 있는 요 생각의 능력, 생각을 이어갈 수 있는 능력이에요. 바둑기사들이 바둑을 다 튼 다음에 왁 하고 첫 수부터 끝수까지 다 복귀하잖아요. 요거랑 똑같습니다. 생각력 꼭 키우시고, 요걸 하려면 일상 기록을 쓰셔야 된다는 거. 자, 두 번째, 책을 읽으면 지식 기록이라 그래요. 당연히 메모하고 쓰셔야 됩니다. 요거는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제가 엄청 짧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권하는 거는 10쪽 읽고 한 줄. 엄청 많이 쓰죠? 뭘 끄덕여요. <laughs> 이 정도로 압축을 해야 돼요. 아, 이거 중요해, 중요해, 중요해. 막 참아. 아, 아니야. 더 중요한 게 있을 거야. 참아서 하나만 선택. 그러면 50쪽에 한 개 장이라고 쳤을 때 5줄 요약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요약을 하고, 걔를 아까 일상기록 쓴 거 되뇌어보는 거하고 똑같이 책의 내용을 머릿속으로 되뇌어보고 또 말로도 해보고 독후록 써보고. 이런데 어떻게 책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지 못하겠어요? 이걸 안 하니까 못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플래닝을 안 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아침에 일어나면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이 계획을 막 엄청 촘촘하게 세우는 분들이 있어. 그러면 계획 속에 우리가 속박되니까 안 되죠. 저는 5개 미만으로 쓰라 그럽니다. 그래서 좋다 한다 그래. 자기의 오늘의 핵심이 되는 일만 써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고 그 다음에 그 행위를 할 때 뭘 한다고? 구상기록을 써보시는 거예요. 되셨죠? 전략적 인간이 된다. 1000번 다 기억하시죠? 자, 여기까지 하시자는 얘기를 오늘 꼭 드리고 싶었어요. 이거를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이 새해 연간 다이어리 사시죠? 좀 제발 사지 마세요.
왜? 1월 이상 써본 사람 있어? 아, 저는 3개월은 썼어요. 그게 최고요. 1년 내내 쓴 사람들은 거의 없어. 이게 왜 그러냐면 기록이라는 건 습관이기 때문에. 기록은 노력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제 얘기를 듣고 월간 다이어리, 한 달에 다이어리 한 권 쓰겠다고 생각하고 걔 사서 어디에 앉으면 다이어리를 편다. 일을 하기 전에 다이어리 편다. 뭘 하고 난 다음에 앉으면 다이어리를 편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기록의 일부에 불과하긴 해요. 그런데 걔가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의 습관으로 자리하면, 자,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플래닝을 했어요. 그 일을 하면서 미리 생각했어. 그 일의 결과가 나에게 느껴져. 어떤 느낌? 인생의 주관자. 휘둘리는 삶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주관자로서의 삶을 거기다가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어요. 이제 광수 떠올라요? 광수가 그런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우리 그런 삶을 살아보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은 possible의 인생이에요. 그 possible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의 답은 기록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